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양수에 미숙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spirits를 다룹니다. 총 다섯 개의 영상으로 나뉘며 나머지 영상은 재생 목록에 스피리츠 튜토리얼을 찾아주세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샥! 그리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나올 거 진이에요. 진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매니아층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술입니다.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진은 아마 고든스 정도? 고든스와 탱커레이 정도 있을 겁니다. 봄베이도 있겠네요. 봄베이도 있긴 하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따로 빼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진은 일단은 솔향이 납니다. 이 솔향이 나는데 여러분들 솔향 같은 경우에 그 되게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 무슨 음료처럼. 예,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 같은 경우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긴 한데요. 여러분들 칵테일 바 가면 항상 이제 메뉴판에 항상 단골 메뉴, 무조건 없으면 이건 바가 아니다 싶은 메뉴가 하나 있어요. 바로 진토닉이죠. 그쵸? 진토닉 같은 경우가 이게 진이 토닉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토닉워터의 제일 올바른 용도는 사실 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물론 다른 것도 굉장히 맛있긴 하지만 토닉워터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전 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게 되게 저평가돼서 그런데 봄베이 같은 경우가 이게 맛없다 맛없다 하지만은 솔직히 토닉워터로 하면은 진짜 맛있는 술이에요. 물론 생으로 먹으면 진짜 개맛없지만. 그리고 진이랑 토닉워터, 그리고 거기다가 라임주스 살짝 섞어서 시트러스 살짝 추가하면 진짜 개꿀맛. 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든스를 추천드리는 게 굉장히 일단 이만 원대, 이만 원 초반, 이만, 이만 천 원인가? 그쯤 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이게 칵테일로 만들었을 때는 굉장히 적합합니다. 하지만 진 같은 경우 조심하세요. 절대로 입문자라면은 스트레이트를 먹고 왜 이게 무슨 술이야 라고 하시지 않으시길 바래요. 이건 타먹어야 됩니다. 이게 여기 참고로 여기다가 오렌지 주스 타먹어도 맛있어요. 고든 뭐 이런 진에다가 오렌지 주스 타면 orange blossom이라는 칵테일이 되고, 굳이 하자면 사이다 타먹어도 되고 콜라 타먹어도 되긴 하는데 음, 럼콕에 비해서는 굳이? 음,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것도 쓰이는 칵테일이 되게 많아. 마티니 같은 것도 이 진을 사용합니다. 김렛, 김렛도 있죠. 쉐이커. 이거만 있다면은 김렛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이게 진의, 진이 굉장히 매니아층에서 많이 사람, 많이 사람들이 먹기 때문에 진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독. 유독 진만 은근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제 방송에서 주로 이제 진득이라고 부릅니다. 소의 냄새 나니까 송충이라도 많이 부릅니다. 진이 매니아층에서 조금 이제 좀 많이 하는 느낌이라서 이제 입문용으로는 살짝 비추되진 않을까. 하지만 진토닉 마실 거라면 두세 명이서, 두세 명이서 한 명을 까겠다 하면은 진 하나 사가지고 진토닉만 주구장창 먹는 것도 물리지 않고 좋아요. 샥! 진은 거치고 솔향이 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입문을 하실 때 주스나 토닉워터로 섞어 마시기 바랍니다. 마트에서 고든스, 탱커레이, 봄베이 등 각종 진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입문하실 땐 고든스를 추천드립니다. 얼음을 가득 채운 하이볼 글라스에 진 일 온스와 레몬즙 혹은 라임즙 영 점 오 온스로 넣고 나머지 토닉워터로 채워주면 진토닉이 됩니다. 진앤주스도 비슷한 방법으로 자몽, 크랜베리, 오렌지, 파인애플 등 각종 주스와 섞어 마셔도 좋습니다. 봄베이가 많이 저평가되지만 진토닉으로 만든 생각보다 맛있어 구독 눌러줘요!